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어제 주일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우리 허락하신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한 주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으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는 똑같은 환경에 처한 두 종류의 사람, 두 종류의 서로 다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똑같이 광풍, 큰 폭풍우가 몰아쳐서 큰 위기 가운데 빠졌지만 한 사람은 두려워서 쩔쩔매고 한 사람은 태연하게 태풍과 광풍 속에서도 잠을 자고 있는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 두 종류의 사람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본문 먼저 배경이 되는 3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이제 무리를 떠나 배를 타시고 건너편 거라사 땅으로 건너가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건너편 거라사 땅으로 건너가서 거라사 땅에 있는 미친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의 병을 고쳐주고 그를 온전하게 회복시켜준 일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거라사 지역에서 귀신 들린 한 사람을 고치기 위하여 배를 띄고 바다를 건너가셨던 것이죠. 그런데 가던 도중에 그만 큰 바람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37절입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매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까? 주님께서 명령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 위하여 바다를 건너 가고 있었던 길 아닙니까? 주님이 명령하신 것이고 선한 목적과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죽음의 위기를 맞닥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여 우리 인생의 고난과 역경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모든 역경을 피하여 무문대로 걸어가게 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도 우리는 역경과 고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 배가 만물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신 예수님이 이 배 안에 타고 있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심지어 주님과 동행하는 삶에도 우리 인생은 평탄하지 않고 역경과 고난이 생길 수 있으며 심지어 죽음의 위기까지 닥칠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이런 심각한 위기 속에서 서로 다른 반응을 보이는데 제자들의 태도가 어떤가 볼까요? 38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제자들은 죽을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님을 깨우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원망과 불평을 가지고 예수님을 깨우고 있는 반면에 예수님은 이 큰 폭풍 앞에서도 태연하게 주무시고 계셨던 것이죠. 이 두 종류의 사람의 차이는 뭡니까? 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환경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큰 폭풍 앞에 죽게 되었다. 이 물결이 넘어와 배에 차오르고 있으니 우린 이대로 침몰하고 말겠구나 하면서 변화무쌍하는 환경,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환경의 변화 앞에서 좌절하였던 것이고, 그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겁니다. 반면에 또 한 사람은 자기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이 모든 환경과 여건을 주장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 속에서 폭풍우 한복판에서도 주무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무실 수 있었던 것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께서 언제든지 폭풍우를 잠잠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와 믿음 때문에 그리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위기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환경을 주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을 보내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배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거라사 지방으로 가고 있었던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이라면 그 일에 어떤 일이 생기든지 간에 하나님이 책임지고 돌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환난과 역경이 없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역경과 환난은 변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도구가 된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있었던 요셉에게 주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이 주님과 동행하였습니다. 그는 그러나 노예로도 끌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에도 갔습니다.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심으로 그의 삶에 벌어졌던 고난과 역경은 마침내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려는 과정의 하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인 환경 문제 때문에, 여건 때문에, 감당이 어려운 일들 때문에 쉽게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붙드십시오. 그러면 환경에 초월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붙들어 마침내 하나님의 뜻의 항구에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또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때로 원치 않는 폭풍우가 우리 눈을 가리게 만들고 우리가 타고 있는 배를 흔들어서 좌절할 것처럼 여겨지지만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안전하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폭풍 한복판을 저어갈 수 있도록 믿음의 용기와 담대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